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토상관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금수상관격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고, 그러면서 질문을 좀 몇 가지 해주신 것들이 있는데, 진상관과 가상관에 대한 구분을 조금 더 상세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상관격에서 상관격이란 이 특징만 가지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상관격에서 용신을 취하는 방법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용신을 취하는 정도만 보면은 이 사주 주인공이 누리게 되는 부귀의 정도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들이 있어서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제가 중점적으로 해서 사주 사례도 좀 많이 이렇게 참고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토상관이라는 의미는 태어난 일간이 병화 또는 정화이면서 토의 계절에 해당하는 진술축미월에 태어난 경우를 화토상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화토상관에는 가장 크게 구분해야 될 게 금수 토금상관과 화토상관에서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금수상관이나 목화상관 이런 경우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데 유일하게 화토상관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토상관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살펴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일간이 병정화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진토와 축토에 해당하는 습토의 계절에 태어났느냐, 아니면은 병정화 일간이 조토에 해당하는 술토와 미토에 해당하는 술월이나 미월에 태어난 경우에 따라서는 크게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진토와 축토는 술을 축장하고 있고 술토와 미토는 화를 축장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상관격이라 할지라도 이 쓰임은 전혀 다르게 나타납니다. 가끔 저한테 이렇게 사주 상담을 하면서 뭐 어디서 들었는데 뭐 자기 사주는 식신생재격이라 해서 부자 사주라 하더라. 근데 왜 나는 이 요모양 욕을 하지냐 이런 말씀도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 정도를 잘못 읽었기 때문에 화토상관이 하도록 뭐 식신생재, 상관생재격이라 할지라도 이 습토에서 나타나는 특징, 그 다음에는 조토에서 나타나는 특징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잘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니 금수상관에서 나타나지 않았던, 예를 들어서 금수상관이라면은 관성을 쓸 수 있느냐 못 쓰느냐에 따라서 크게 삶의 영향에서 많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이 화토상관 같은 경우에는 자, 진월이나 축월이냐 아니면은 술월이냐 미월이냐에 따라서 또 다르게 구분되기 때문에 비록 화토상관이라 할지라도 이 부분을 구분하지 않고 무턱대고 본다는 것은 별 의미 없는 것입니다. 상관격이라고 하면은 상관은 일간이 가지고 있는 재능, 능력, 뭔가 자기의 가지고 있는 것들을 밖으로 이렇게 표출하는 방법입니다. 그것이 직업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자기의 적성이 될 수도 있고, 또한 성향, 성격, 그 사람을 가장 쉽게 표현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는 가장 먼저 보면은 식신이나 상관으로서 그 사주 주인공의 성향을 가장 먼저 분석하게 되는데, 하지만 이 화토상관에서는 습토일 경우와 조토일 경우를 동일하게 볼 수 없다는 것이 다른 상관격에 비해서는 다르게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살펴가면서 사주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사주에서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진상관격과 가상관격이 있더라. 진상관이라는 말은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병정화 일간이 진술축미월에 태어난 경우는 진술, 어, 진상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가상관이라는 의미는 태어난 월이 진술축미월이 아니면서 상관을 대체적으로 용신을 쓰는 경우를 가상관격이라고도 이렇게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진가의 구분을 오늘은 사주 사례에서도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왜 식신인데 그걸 상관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 제가 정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식신과 상관은 이 의미는 본인이 알고만 있다면은 뭐 중요하지는 않겠죠. 근데 식신이라 하더라도 식신이 중첩되어 있는 경우, 특히 월령을 차지하면서도 원신이 투출한 경우는 그것이 식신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이것을 해석할 때는 상관으로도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상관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물론 엄격히 따지면 식신이지만 그 역할이 상관에 대해서 상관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니 그 이 부분에 있어서는 꼭 저의 말이 맞다, 저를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기준인데 일반적인 부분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먼저 가상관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관격을 살핀다고 하기 전에 항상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이 일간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느냐, 즉 일간이 가장 먼저 왕세, 신강하냐 신약하냐에부터 이 사주를 추정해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정화일간이 오월에 태어났습니다. 하왕절에 태어났습니다. 지지에는 로강지를 다 깔아두었고, 이러다 보니 편인까지 투출해 있다 보니까 이 경우는 일간이 신강한 사주가 되었습니다. 신강한 사주가 됐는데 이렇게 상관이 밖으로 이렇게 투출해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는 상관이 투출했기 때문에 이 경우는 가상관격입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곧 상관생재 또는 식신생재라고 하듯이 상관이 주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상관격에 해당합니다. 가상관이라서 좋고 사주원국이 좋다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가상관이라서 나쁘고 진상관이라서 좋다는 의미보다는 진상관격은 아니다. 월령이 아니다. 월령이 토에 해당하는 계절이 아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가상관격으로서 상관생재격이라고, 뭐 굳이 꼭 따진다면 상관용 재격입니다. 그러니까 상관용재격, 상관 또는 상관생재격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다음은 병화일간이 해월에 태어나서 신령을 했습니다. 일간이 신약한 듯 보입니다. 하지만 해수, 즉 원신은 밖으로 투출, 투출하지 않았는데 지지에는 장생을 이렇게 두고 있고, 그리고 이 해수를 인목이 다 인화를 시킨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왕지까지 두고 있고 인성까지 투출, 또 비겁까지 투출했다 보니까 이 경우는 일간이 또한 신강하게 됐습니다. 일간이 신강해짐에 따라서 관성을 용신으로 쓰고 싶으나 관성은 이미 인성에 의해서 인화되었기 때문에 관성을 용할 수 없으므로 이 경우에는 상관을 용신으로 쓰는 경우입니다. 가상관격입니다. 가상관, 상관용, 아, 가상관용 상관격이라고도 이름을 좀 복잡하게 붙이면 그렇게 되지만 상관이 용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이제 사주 가상관격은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한번 구분하고, 지금부터는 한번 이제 진상관격에서 여러 가지 나타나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관격은 병정화 일간이 진술축미월에 태어난 경우를 화토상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지만 화토상관이라 하더라도 제가 가장 앞에 말씀 먼저 드렸던 거는 태어난 월이 진월이냐 축월이냐, 즉 습토냐 아니면은 조토에 해당하는 술토와 미월이냐, 이게 화토상관을 살피는 데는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신강이냐 신약이냐를 살펴야 되는데, 신강했을 때는 당연히 식재관을 용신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재성을 용신으로 쓴다면 앞에 보셨다시피 상관용재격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관성을 용신으로 쓰게 된다면 상관용 관격도 되고 살격도 되고, 아니면 상관용 관살격을 해도 되고, 만약에 식상, 상관을 다시 용신으로 쓴다면 상관용 상관격이 됩니다. 그런데 이 벌써 이 사주가 갖고 있는 특징을 이 글자만 읽어보더라도 벌써 다 나타났습니다. 신강한데 용신을 상관을 통해서 재성으로 끌어낸다는 말은 말 그대로 좀 우리가 말하는 부격사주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경우를 살펴볼 수 있듯이 이 글자만 읽어보더라도 사주 격국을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상태만 본다면 아, 이 사주 주인공이 부를 누려가야 할 사주인지, 아니면은 명예를 누리고 귀함을 누리고 명분을 누려가야 할 사주인지, 아니면은 평생 부를 쫓아가는데 만족해야 될 사주인지, 비록 귀함은 얻었으나 재물은 크게 충족하지 못한 사주인지, 여러가지 이 사주의 형상만으로도 구분해보면은 쉽게 추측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격이란 의미는 잘 사용하지 않지만은 격이 지금은 용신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격이란 의미는 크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격을 구분함으로 해서 이렇게 이름까지 명패까지 다 달아주면은 이 사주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다, 이 사주의 특징이 무엇이라는 것이 나오시, 나오기 때문에 이야기는 좀 더 좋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일간이 신약한 경우에는 당연히 신약하다면 용신은 인성 또는 비겁이 용신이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인성을 용신으로 쓴다면 당연히 상관격이기 때문에 상관, 용신은 인성이다. 사주원국에 인성이 없으면은 겁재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용겁격이란 말은 일간의 신약한데 사주원국에 인성이 없기 때문에 겁재로서 용신을 써야 된다. 상관용겁격. 인성이 없음으로 인해서 귀함을 누리기는 어렵다는 말입니다. 현실에서 뭔가 누리는 정도, 유지하는 정도에서 스스로 이루어야 할 부분들이 있다. 인성이 있다면은 더 도움의 의미도 있겠지만은 겁재로서 이루어야 된다는 것은 자, 자수성가든지 스스로 이루어야 된다. 이 글자만 보더라도 이 사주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을 쉽게 쉽게 이야기할 수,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격에 해당하는 부분을 한번 앞에서 이렇게 저한테 좀 요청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주를 격국을 다 이렇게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섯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외격에 들어갑니다. 즉 종관격이 되는 거죠. 그럼 사주일간이 사주원국의 인성과 비겁이 없음으로 인해서 사주에서 가장 강한 것을 따라가는데 이미 월령을 상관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종관격 중에서도 뭐 종식상격이라고 해도 되고 종악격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격이라는 의미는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썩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굳이 격을 쓰고자 한다면은 이 격 안에서 나타나는 사주의 특징이 이미 다 나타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상관에서 어떤 용신, 용신을 관성과 재성과 식상을 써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거기에 따라서 부귀의 정도, 그리고 사주 원국의 특징들이 다 나타나는 것이고, 인성겁재에 따라서 사주 용신을 무엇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사주 원국의 특징이 다 나타났기 때문에 이것만 보더라도 조금 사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은 반드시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병화일간이 미월에 태어났습니다. 상관입니다. 물론 천간에 상관이 투출하지는 않았습니다. 꼭 성간에 상관이 투출하지 않았으나 이미 이 기토가 차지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상관입니다. 근데 술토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조토냐 습토냐, 즉 조토는 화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미월은 사오미 화국의 역입니다. 그러니까 화의 뿌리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비록 상관이라고 하지만은 일주의 근이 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일간을, 일간의 기세를 설기하는 쪽보다는 이 화토는, 토는 일간에 같이 다 동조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니 태양도 뜨겁고 땅도 뜨거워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상관격인데 여기서 용신을 무엇을 쓸 것이냐. 그러니 이 경우는 상관용 재격이라기보다는 상관용 관격입니다. 천간에 임수가 투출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임수는 신금이라는 장생지를 두고 있기 때문에 바싹 메마른 땅을 단비가 적셔주듯이 수로서 윤택하게 하여 주니 이 경우는 상관용 관격이 됩니다. 그러면은 상관용 관격이 되었다는 말은, 그럼 이 명주가 누려야 할 것은 무엇이냐? 이 사람은 어느 쪽으로 재물이 많으냐, 명예가 많으냐, 뭐 여러 가지를 따져본다면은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부를 누릴 사주입니까? 재물을 누릴 사주입니까? 보기에 따라서는 관성을 용신으로 쓰네? 아, 그러면 이 사람은 귀함이 크게 나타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비록 합은 이루어지지는 않으나 이 정화와 벌써 이렇게 한눈 팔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합을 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임수가 하는 일이 고작 메마른 땅이나 적시고 앉아 있으니 이것을 가지고 귀함을 누리기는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그렇다고 이 사주가 뭐 나쁘다 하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 편관으로서 누려야 할 귀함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편관이 이 땅을 적셔주고 있으니, 이 상관을 적셔주고 있으니, 상관을 윤택하고 하고 있으니 이 경우는 재물이 많은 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드시 많다는 건 아닙니다. 이제 행운에서 이 용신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행운이 따라준다면은 이 사주는 귀함보다는 재물을 얻어갈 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